안녕하세요. 디지코입니다. 오늘은 Obsidian 노트 앱에 인공지능 기능을 더해주는 Copilot for Obsidian이라는 plugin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 Copilot plugin을 사용하면 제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Obsidian 앱 인터페이스에서 챗GPT와 대화하듯이 인공지능과 대화를 나눌 수 있는데요. 여기에서 우리의 노트를 보여주고 그 내용에 대해서 질문해 볼 수도 있고 노트 내용을 정리해 줄 수도 있고, 제가 며칠 사용해 보니까 굉장히 편리한 기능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설치 방법과 사용법을 간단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설치를 위해서는 Obsidian 앱의 세팅 창을 열어주시고요. 여러 가지 세팅 중에서 Community Plugins, 아직 커뮤니티 plugin을 한 번도 깔지 않으셨다면 여기 안내 문구를 읽고 활성화를 시켜줘야 됩니다. 아무래도 커뮤니티 plugin은 Obsidian의 공식 개발자가 아닌 다른 여러 개발자들이 이제 만들어서 오픈소스로 올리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만약 plugin에 버그가 있거나 할 경우에는 노트북이 망가질 수도 있다. 좀 이런 경고문이 들어있거든요. 그래서 언제든지 이렇게 third party plugin 사용하실 때에는 좀 더 조심을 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사용하는 Copilot은 검색을 해보니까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다운로드 받고 잘 사용하고 있는 것 같아서 저는 깔기로 그렇게 결정을 했습니다. 커뮤니티 plugin의 browse를 열어주시면 여기서 검색을 해서 설치해 줄 수 있습니다. Copilot이라고 한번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설치한 로건 양이라는 분이 만드신 Copilot plugin도 보이고, 또 Copilot이라는 단어가 요즘 좀 많이 쓰는 단어이다 보니까 비슷비슷한 그런 plugin도 많이 있는데요. 보시면 다운로드 횟수에서 로건 양이라는 분이 만든 이 Copilot이 14만 8천 다운로드 수로 가장 인기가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Copilot plugin을 눌러주도록 하고요. 저는 이미 설치가 되었는데 아마 여러분에게는 여기 install이라는 버튼이 하나 보일 거예요. 거기를 눌러주면 설치를 할 수 있습니다. 또 GitHub repo에 가시면 사람들이 나누는 대화나 뭐 질문 그런 것도 살펴볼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간단하게 설명을 읽어볼게요. Copilot은 무료이고 오픈소스인 ChatGPT 인터페이스를 제공한다. 사용하기 편리하게 돼 있다고 말하고 있고, 특히나 도움이 되는 부분은 내가 이전에 작성한 노트에 대해서 대화를 나눌 수 있다는 것입니다. Local first, local을 우선시하고 또 프라이버시를 중요시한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로컬 모델을 사용했을 때에는 채팅이나 뭐 질문하는 것들을 전부 다 오프라인으로 할 수 있어서 인터넷이 없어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설치를 마치고 나서는 Obsidian 인터페이스에서 Copilot 버튼이 여기 위에 뜨게 됩니다. 그리고 간단한 ChatGPT와 같은 인터페이스를 통해서 대화를 나눌 수 있습니다. OpenAI의 GPT 모델, ChatGPT 모델을 사용하고 싶으신 분들은 API 키를 연결해 줘야 되고요. 마찬가지로 Azure, Claude, Gemini 등등 API 키를 연결해 줘야 되는데, 저 같은 경우는 로컬에서 돌아가는 Ollama를 기반으로 하는 로컬 모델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Obsidian을 일기장이라든지 좀 개인적인 노트용으로 사용하시는 분들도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럴 경우에 이렇게 OpenAI ChatGPT라든지 다른 기업들의 모델을 사용하게 되면 우리의 정보를 일단 클라우드로 모두 올려야만 인공지능과 대화를 할 수가 있게 되죠. 그럼 개인정보가 전부 다 넘어간다는 점이 저는 좀 찝찝해서 특히나 Obsidian의 경우에는 로컬 모델과 사용하기로 그렇게 결정을 했습니다. 물론 ChatGPT와 같은 모델을 사용하면 좋은 성능을 기대할 수는 있겠습니다. 그리고 또 Ollama와 같은 로컬 모델 설정하는 부분이 조금 귀찮고 까다롭기 때문에 그런 단점도 있다는 것은 감안을 해야겠습니다. 그러면 Obsidian Copilot plugin의 로컬 setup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Obsidian Copilot 공식 GitHub repo에 오시면 local Copilot이라고 이제 markdown 파일로 정리를 해놨는데요. 저는 LM Studio를 사용하진 않으니까 일단 scroll down을 해주고요. 조금 내려가면 Ollama에 대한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제일 먼저는 Ollama가 컴퓨터에 설치가 되어 있어야겠죠? Ollama 설치와 사용 방법에 대해서는 제 채널에 올려놓은 다른 영상이 있으니 그 부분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만약에 길이가 긴 노트를 많이 가지고 계신 분들이라면 Ollama에서 사용할 모델을 고를 때 context의 사이즈가 큰 걸로 고르는 것이 좀 더 유리할 수 있겠습니다. 예를 들면 Mistral Instruct라든지 Phi-3 모델 같은 경우는 context window가 꽤 많이 크더라고요. 이 부분은 일단은 넘어가도록 하고요. Ollama 서버를 이제 시작할 때 Ollama origin이라는 변수를 설정해 주고 시작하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제가 사용하는 맥을 기준으로 했을 때 Ollama를 실행하면 위쪽 메뉴 바에 아이콘이 뜨는데요. 그 아이콘을 눌러서 일단은 종료를 해 주시고 터미널에서 실행을 해 줘야겠습니다. 여기서 다시 한번 강조를 하고 있어요. 꼭 Ollama origin을 이렇게 설정을 해줘야 오류가 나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럼 저는 이 명령어를 그대로 복사를 해서 터미널로 와서 붙여놓고 실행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Ollama serve 라고 하고 엔터키를 치면 이렇게 Ollama가 시작이 됩니다. 그리고 나서 다른 터미널 창에서 Ollama ls 이런 식으로 명령어를 쳐주면 현재 Ollama 서버가 실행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설치해 놓은 모든 모델들을 확인해 볼 수 있고요. 만약 서버가 시작되지 않은 경우라면 다시 한번 꺼볼게요. 테스트를 위해서 서버를 종료해주고 Ollama ls를 실행하면 Ollama 앱이 실행 중이지 않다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다시 한번 복사한 것을 붙여놓고 실행해 주겠습니다.
다시 로컬 셋업 가이드로 돌아와서 scroll down을 더 해주면 아래쪽에 Ollama for Local Embeddings라고 있죠. 로컬 상에서 embedding을 만들기 위해서는 Nomic Embed Text라는 모델을 또 다운로드 해줘야 됩니다. 만약 이 모델이 설치되어 있지 않은 분들은 명령어를 복사하셔서 터미널로 돌아와서 Ollama pull nomic embed text를 실행해 주세요. 일단은 여기까지 하면 터미널 상에서의 Ollama setup은 끝이 나는데요. 잠깐 setup 가이드로 돌아와서 위쪽에 보시면 제가 아까 건너뛰었던 context window에 대한 내용이 있죠. 기본적으로 Ollama에서는 보통 2048, 2048 정도로 설정이 되어 있는데 만약 모델의 성능이 그 이상을 지원한다면 Ollama를 일단 모델을 실행하시고 numCTX 파라미터를 모델이 지원하는 뭐 최고 값으로 설정을 해 주신 다음에 새로운 모델로 다시 저장해서 그 모델을 사용해 주라고 그렇게 안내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아무 경고문 없이 그냥 fail 하기 때문에 긴 프롬프트를 모델이 제대로 처리할 수 없다고 하니까 이 점은 참고하셔야겠습니다. 그러면 Obsidian으로 돌아와서 Obsidian 쪽 설정을 알아보겠습니다. 다시 세팅창을 열어주고요. 커뮤니티 plugin에 이제 Copilot을 설치했기 때문에 제일 아래쪽에 보시면 Copilot 설정이 뜰 거예요. 여기서 설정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디폴트 모델이 있는데요. 저는 Ollama를 선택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는 default conversation folder name이 있습니다. 인공지능과 대화한 채팅 내용은 우리가 따로 노트로 다시 저장할 수가 있는데요. 그렇게 저장하는 노트들은 바로 이 폴더에 기본적으로 저장되게 됩니다. Temperature 세팅은 건드리지 않도록 하고요. Token limit는 저 같은 경우는 일단 2000 정도로 맞춰 놨습니다. 또 아래쪽으로 내려와서 OpenAI 모델을 사용하고 싶으신 분들은 API 키를 여기 넣어 주시면 되는데 저는 모든 것을 로컬에서 처리하기 때문에 넣지 않았습니다. 마찬가지로 구글이라든지 Anthropic 서비스라든지 이런 거 전혀 이용하지 않기 때문에 다 넘어가 주고요. 이제 QA 세팅을 알아볼게요. QA mode relies on local vector index. 이제 로컬 상의 vector store를 이용한다고 하는데 local embedding 모델의 경우에는 우리가 조금 전에 Nomic Embed Text라는 모델을 Ollama에서 설정을 해줬죠. 설치를 했기 때문에 여기서 골라서 Ollama Nomic Embed Text 모델을 사용해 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auto index strategy가 있는데요. 저는 일단은 never로 해놓고 진행을 할게요. 좀 더 자세한 설명은 여기 아래쪽에 나오니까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Max source의 경우에도 기본값인 3으로 해놓겠습니다. 아래쪽에 Advanced 세팅에서도 OpenAI 관련해서는 전부 다 비워놓도록 하고요.
제일 아래쪽에 Local Copilot, 인터넷 없이도 사용 가능한 Local Copilot 옵션의 경우에 Ollama를 보시면 기본적으로 사용하고 싶은 모델을 여기 설정해 줄 수가 있어요. 여기에 내가 설치해 놓은 모델 이름 중 하나로 정해주면 되겠죠. 저는 Llama 3 모델을 이미 설치해 놨기 때문에 일단은 Llama 3를 사용해 볼게요. 여기까지 설정을 해 놓고 제일 위로 돌아와서 꼭 Save and Reload 버튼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이제는 Ollama가 모두 설정이 끝났습니다. 여기서 모델을 고르고 또 mode selection이 있는데 그냥 내가 고른 모델과 채팅을 하고 싶은지, 내 노트가 아주 길 경우에 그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고 싶을지, 또는 내 vault 전체에 대해서 내 모든 노트에 관해서 어떤 질문을 하고 싶을지, 아직까지는 이제 베타 단계라고는 하는데 이렇게 세 가지 모드가 있으니까 원하는 모드를 사용해 주시면 돼요. 채팅의 경우에는 일반적으로 Ollama나 뭐 Open Web UI 사용하는 경우가 크게 다르진 않아요. 그런데 여기 재미있는 기능이 있죠. 바로 Send Note. 이 버튼을 누르면 현재 열려 있는 이 노트의 내용을 모델로 일단 보내주게 됩니다. 제가 열어놓은 이 노트는 이솝 우화 중에서 아이와 늑대에 관한 내용입니다. 아이가 길을 가다가 늑대를 만났는데 잡혀 먹히기 싫어서 피리를 불어줄 수 있니? 그러니까 늑대가 피리를 불어주다가 동네 개들이 그 소리를 듣고 와서 늑대를 잡는 바람에 아이가 살아난다는 그런 간단한 우화인데요. 이 이야기의 레슨이 무엇인지, 교훈이 무엇인지 물어볼게요. What's the lesson of this story? 노트에 따르면 이 이야기의 레슨은 우리가 우리의 본성을 잘 알고 내가 아닌 다른 존재가 되지 않도록 해야 된다. 늑대는 공격하는 그런 도살자의 입장이었는데 한번 피리 실력 뽐내겠다고 피리를 불다가 결국에는 실패를 했다. 이런 식으로 간단한 이야기를 잘 이해하고 있네요. 또 다른 노트에 대해서 한번 물어볼게요. 제가 인공지능 공부하면서 요약을 해놓은 그런 내용이 있는데 이 내용에 대해서 한번 질문을 해볼게요. 더 이상 이솝 우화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지는 않으니까 새로운 채팅 버튼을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새로운 노트, 현재 활성화되어 있는 active note를 모델에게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요약한 내용 중에 이제 3번을 보면 텍스트 생성 모델이 사회적으로 좀 안 좋은 영향을 미칠 수 있는데 어떤 것이 있냐? 그에 대해서 제가 요약한 내용은 가짜 정보를 굉장히 빠르게 퍼뜨릴 수 있다고 했거든요. 이거에 대해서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Text generation 모델이 사회에 어떤 영향을 미칠 수 있니? 라고 물어봤더니 노트에 나와 있는 내용대로 They could spread false information very quickly 라고 내용을 잘 찾아서 대답을 해줬습니다. 여기까지가 기본적인 챗 모드이고요. Long Note QA 모드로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바꿨더니 여기 조금 설명이 나오는데 모델의 context window보다 더 긴 노트의 경우에 사용하라고 되어 있어요. 질문을 할 때도 좀 구체적으로 해야 한다고 합니다. 만약에 그냥 단순하게 요약해줘 라든지 이런 식으로 했을 때는 제대로 된 답변을 얻기 어렵다고 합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context의 크기가 큰 모델을 사용해서 기본적인 챗 모드를 사용하는 것이 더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다고 하고요. 만약에 굉장히 긴 노트가 있을 경우에는 Long Note QA를 사용하라고 하네요. 여기 옆에 있는 버튼이 이제 인덱스를 refresh하는 버튼이거든요. 아직 한 번도 인덱스를 하지 않으셨다면 일단 이 버튼을 눌러주고 시작을 하셔야 되고요. 제가 이 Long Note QA를 한번 사용해 보니까 일단 느려요. 기본적인 채팅을 할 때보다 좀 더 시간이 걸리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리고 제 노트의 경우에는 그렇게 길지 않기 때문에 여기서는 굳이 Long Note QA 모드는 사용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Vault QA, Vault 전체에 대해서 질문하는 모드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만약에 Auto Index Strategy, 아까 세팅에서 Auto Index Strategy가 있었는데 그거를 never로 설정했다면 반드시 여기 Refresh Index 버튼을 눌러서 인덱스를 만들어주고 진행하라고 그렇게 안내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질문을 할 때 구체적으로 하라고 그렇게 안내를 하고 있습니다. Vault 모드의 경우에는 모든 vault에 대해서 질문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꼭 노트를 켜 놓지 않아도 돼요. Show me notes on Aesop's Fables. 이솝 우화에 관한 노트를 좀 찾고 싶어서 그렇게 질문을 했고요. 이 경우에도 응답 시간이 채팅 모드보다는 좀 긴 편입니다. 그렇게 질문을 했더니 뭐 정리까지 했네요. 그리고 제일 아래쪽에 보시면 소스를 보여주죠. Aesop's Fable, The Kid and the Wolf. 그래서 여기를 누르면 그 해당 노트가 열리게 되고요. 여기까지는 좋았는데 Fast AI Chapter 2, 이거는 아까 제가 이제 그 공부 요약한 내용을 물어보던 노트였는데 이솝 우화와는 전혀 상관이 없는 노트죠. 그런데 그 부분까지도 참조를 했다고 하니까 조금 잘못됐습니다. 이 플러그인 만든 분의 영상을 제가 보니까 크기가 작은 로컬 모델을 사용할 때는 이렇게 context에 대해서 헷갈려 하는 경우가 종종 있다고 합니다. 특히 이전에 채팅했던 질문에 대해서 다른 노트를 얘기할 때 갖고 와서 뭐 설명을 한다든지 그렇게 헷갈려 하는 경우가 좀 있다고 하니까 그 부분을 좀 참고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는 한글 모델을 사용해서 대화를 조금 나눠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한글로 된 노트도 제가 몇 가지를 만들어 놨거든요. 그리고 Ollama에서도 한국어를 지원하는 모델을 저는 몇 가지를 설치했기 때문에 모델을 변경해서 몇 가지 질문을 해보겠습니다. Obsidian 세팅으로 들어와서 Copilot 세팅으로 들어가고요. 제일 아래쪽에 모델 정하는 부분에서 제가 설치해둔 EU Korea 모델을 사용해 주겠습니다. 한국어 모델을 설치하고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제가 이전 영상에서 다룬 적이 있으니 그 부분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모델 이름 바꿔주고 Save and Reload.
그렇게 하고요. 채팅 모드로 들어와서 현재 열려있는 이솝우화 한국어 버전, 한글 버전을 모델에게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한글로 잘 대답을 하고 있죠. 마찬가지로 이 이야기의 교훈이 뭐니? 이야기의 교훈은 위험한 상황에서도 침착함을 유지하고 기지를 발휘하며 예상치 못한 방법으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아까 영어 버전에서는 늑대 입장에서 교훈을 설명해 줬는데 재밌게도 이번에는 아이의 입장에서 교훈에 대해서 얘기해 주고 있네요. 한번 또 다른 노트에 대해서 질문해 볼게요. 제 생각에는 영어에 대해서 질문해도 어느 정도 답변을 잘 해줄 것 같아요. 그래서 Stable Diffusion 3 모델 영상을 만들면서 준비했던 이제 노트를 열어놨고요. 새로운 창으로 돌아와서 이 노트를 보여주겠습니다. 그러면 Stable Diffusion 3 모델의 특징에 대해서 알려줘. 한국어로 질문을 해보겠습니다. 네, 원래 노트가 영어로 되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답변도 제가 읽어보니까 생각보다 훨씬 잘 이해하고 대답을 해줬어요. 안정성 향상, 텍스트 이미지 관계의 이해 능력 개선, 긴 프롬프트 지원, 이것도 정확하게 잘 이해를 하고 있거든요. 답변이 잘 나왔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Obsidian 노트 앱에서 인공지능 기능을 더해줄 수 있는 Copilot이라는 플러그인에 대해서 설치 방법과 기본 사용법을 알아보았습니다. 이 외에도 Copilot에는 도움이 되는 기능들이 몇 가지 더 있거든요. 그런 기능들이 궁금하신 분들은 일단 command palette를 열어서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Obsidian 앱에서 Command P를 누르시면 command palette이 열리는데요. 여기서 일단 Copilot이라고 타이핑을 해주시면 지금 경우에는 제가 Copilot 채팅창을 활성화를 시켜놓고 command palette을 열었더니 명령어가 몇 가지 뜨지 않는데요. 취소를 하고 노트에 마우스 커서를 갖다 대고 Command P 눌러서 command palette에서 다시 한번 Copilot을 타이핑 해볼게요. 그러면 훨씬 명령어가 많이 뜨죠? 여기서 보시는 것처럼 재미있는 기능들이 많이 있어요. 일단 내가 노트 일부를 선택해서 summarize 해달라고, selection에 대해서 요약해달라고 할 수도 있고 번역을 해달라고 부탁할 수도 있고요. 또는 말투를 바꿔달라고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습니다. 굉장히 다양한 기능들이 있으니까 시간 내셔서 테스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또 여기에 없는 기능들은 커스텀 프롬프트를 우리가 따로 추가를 해서 원하는 대로 사용도 가능합니다. 오늘 영상은 길어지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다뤄보지는 않겠지만 나중에 기회가 될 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에 뵙겠습니다.